자, 공방에서 하는 크레이지 아케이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그그. 딴따란띵띵띵띵띵 비지엠이 들어있어요. 아마 팀전은 아직 안 됐을 거고, 판승제, 선승제 있는데, 판승제? 어... 어허. 네 판 이기면은 끝나는 걸로 할게요. 빌리지 영영. 뭐야 이게. 아! 아이, 나, 나, 나 배지로 할래, 배지. <laughs> 배지, 뭐, 뭐 이렇게 애들이, 캐릭터들이 있어요. 그렇죠? 배지로 하겠습니다. 빠른 게 좋으니까. 아, 이 랜덤도 있구나. 아.
디즈니 폭탄 두 개 인증.
어떻게. 아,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스페이스바로,
히읗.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인 다음에 스페이스바로 폭탄. 공방인들한테 이런 거 알려줘야죠. 안, 안 알려주면 이제 그 부모님을 지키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뭐야. 개수 up. 폭탄 개수가 늘었나봐요. 여기 아이템이 숨겨진 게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뭐지? 인터셉터 이거 뭐예요, 이거? 이속 플러스 일. 오케이! <laughs> 뭐하냐! 어? 아, 옆에 폭탄 놓은 거 안 보였나? 예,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아, 잘, 잘 안 보이네, 이거. 뭐야, 이거. 파워 일? 에헤헤헤, 다 죽어버려라. 어, 아이템. 개수 up. 어, 나 갇히는 거 아니야? 엠신공 당한다. 하, 하. 아, 이게 움직이면서 폭탄이 잘, 그, 잘 안 나죠? <laughs> 여기 딱 놓고 싶은데. 약간 살짝 멈추듯이 멈춰야 아이템이 쫙 나지는 그런 느낌?
누구 렉인 느낌인데.
아, 오, 야, 왜 이렇게 잘 놔?
어, 아, 안 돼! <laughs> 와, 이거, 이거 더, 앞으로 더 움직여져가지고 죽었잖아. 어, 일 대일이다, 이제. 파랑 개고수네. 일 대일 상황에서 사실상 죽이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요? 어, 어, 아, 아깝다. 놨으면은 잡혔는데, 이거. 와, 파랑 잘하는 거 보소? 아니, 파랑, 파랑. <laughs> 아니, 파랑 개 잘하는데, 리얼? 와. 나 배지로 한 번 더. 아니, 파랑 뭐야? 아니, 밥 먹고 크아만 했나? 왜 이렇게 잘함? 아, 맞다. 랜덤 있었지? 아, 랜덤 할걸. 아, 조작감. 오, 이거 뭐야? 이거. 아, 풀더미! 우와! 아, 풀더미가 있어요. 파워. 아, 풀더미는 폭탄으로 부실 수 있는 것인가? 아, 그러네. 원래 폭터, 풀더미가 폭탄으로 부서졌었나? 네, 폭탄 났거든요? 안 보이죠? 와. 파워업. 뭐 막 밀어지는 것도 있어. 여기, 여기 검은 색깔은 밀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밀 수 있음. <laughs> 그러게, 이 맵이 왜 이렇게 넓어? 이속업. 아, 나 폭탄이 없어. 아, 아, 뭐야. 아, 위로 피하려고 그래. 아, 내가 놓은 폭탄 시간 계산 못 해가지고 죽었잖아. 이게 뭐야, 이게. 살려줘. 이거, 이거 터지고서 아무도 안 터트리면은 죽는 판정이었나? 크레이지 아케이드 자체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근데 맵이 진짜 넓어. 어. 그리고 이게 왜 풀더미가 어떨 때는 부셔지고 어떨 때는 안 부셔지고 그러네. 아, 보라색깔 파밍 오지고요.
아까 활약했던 파랑의 활약이 다시 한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와, 파밍 오지게 잘했어.
안에 벽 넣어둬서 안 부서지는 거예요.
아, 아, 벽을, 블럭을 밀어가지고 풀더미는 안 터진다. 아, 풀더미만 있을 때는 풀더미가 터지고. 어, 이게 시야가 실제 크레이지 아케이드보다 좁기 때문에 그냥 죽을 수도 있어요. 저처럼 이제 허무하게 죽는 경우를 제외하고. 이제 만날 것 같죠? 사람들? 이제 보라하고 연두는 이어졌습니다. 네, 죽이러 가요. 어, 연두, 오! 자, 싸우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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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 거 아니냐? 갈 길이 없는데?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이게 또 왜 죽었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어? 파랑이 승리했다고 나와. 나 다오 나옴. 사람이 좀 있나, 있나 본데? 이게 내 사정거리 같은 건가?
해당 줄 방향 쪽에 물폭탄이 있다는 표시예요.
음. 뭐 잘 모르겠어.
민속놀이 클래스 보소.
안 돼! 아! 어허, 씨! 아, 이게 내가 놓고 싶을 때 잘 안 나져가지고 죽을 뻔했어.
내가 놔둔 물폭탄을 시야 밖으로 이동시켜보시면 이해가 되실 듯.
어, 아, 뭐야! 아, 이거, 아, 진짜 이게. 아, 나는 왼쪽으로 안 갔, 아, 나 진짜 꺾었는데. 스타 고유의 이, 그, 아, 억울해. 억울합니다. 요 맵은 좀 좁아가지고, 어, 야, 역시 파랑. 아, 파랑 미쳤는데? 왜 이렇게 잘함?
어! 어, 아! 여기 낮았으면! 어? 가둘 수 있었는데, 까비. 아, 노랑 이속이 너무 느리다. 아이템이 없나, 이제? 나올게. 어, 이거를? 어, 어, 죽었다! 와! 와, 파랑 진짜 잘한다, 근데. 응? 먹판인가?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으면 물폭탄이 잘 놔집니다.
어, 누르고만 있어도 나가요.
파랑 최소 가판톨드.
아니, 파랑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수. 파워 일, 카운트 둘, 스피드 육. 로드마니가 히든캐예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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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왜 따라갔을까? 아, 진짜, 나 진짜 못하네. 이거는 완전 개 못했는데? 바보였는데?
히든퀘 킹종원이요.
아, 이건 좀, 아, 이거 심했네, 방금 건. 아, 이거 창피한데? 만난다, 만나. 오, 아, 내려가면 어떡해! <laughs> 이게 헷갈린다니까, 이게, 이게, 그, 스타 그 특유의 조작감 때문에 이게 헷갈려요. 아, 이러면, 파랑 혼자 남았는데? 어허. 딴따란띵띵띵띵띵 띠리디리띵띵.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어, 그러네. 무조건 운이. 이, 운이라고 떴으면 운이가 나오는구나. 어, 빠르다. 전판에는 이렇게 쾌적하지 않았는데? 좀 쾌적한데요, 이번 판?
<laughs> 보라 색깔 죽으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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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죽어놓고 왜 나한테 욕해? 아니, 지가 들어가가지고 죽어놓고서 왜 날, 날 욕해? <laughs> 어? 이상한 놈이네. 개수업, 이동속도. 아, 컨이 좀 힘들어. 아, 요게 났는데. 아, 안 나지네, 이게. 오케이, 와, 겁나 세다. 폭탄 길이 봐. 어, 야, 너무 빨라! <laughs> 어, 드론 왜 이렇게 빠른데? 뭐야, 이거. 아우, 야! 아, 살려줘! <laughs> 뭐하냐! 아, 나 여기로 내려갔는데 이게 이속이, 와, 따 빠르구만. 어, 무승부라고? 아하. 다오 select. 아, 랜덤 골랐는데 다오 나왔어요. 오케이. 맵이 작은 게 재밌구만. 아까 맵 큰 걸로 했더니 만나지지가 않아가지고.
막판.
어, 폭탄 개수가 너무 많은데? 어, 나 죽을 뻔. <laughs> 얘 나 죽이려다가 자기가 죽었어. <laughs> 뭐라 왜 그러냐고. 자꾸. 아, 뭐야, 왜 다 죽었어? <laughs> 에이, 너무 빨리 끝났다. 딴따란띵띵띵띵띵. 나 배지다, 배지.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으면 폭탄이 알아서 나가요. 파워업. 아, 뭐야, 여기 왜 안 뚫어줘, 이거. 뚫어주는 줄 알았더니. 지금 제가 파워가 둘, 카운트가 한 개, 스피드가 육. 아, 위로 올라왔으면 죽이는 건데. 아, 아, 아!
아, 없어, 폭탄이! <laughs> 죽일 수 있었는데. 아, 아쉽다. 어, 뭐야? 나, 나 언제 파워업 먹었냐?
뭐도 그거 크아예요. 키키키에.
아, 나 파워업 먹은 줄 몰라가지고 여기서 대기하다가 위로 올라갈라 그랬는데. 아, 이런. 이거 열심히 흔들면 이거 풀리나? <laughs> 너무 세. <laughs> 와! 어, 바코드. 잘하는데? 이번에 이긴다. 파워업, 파워업. 아이, 이거 파워업만 나오네. 이동속도 up. 뭐하냐? <laughs> 아, 이거 먹고 싶은데 물풍선 하나. <laughs> 자식이 말이야. 어? 컨트롤 싸움에서 이겼지? 이거 아래 하나 뭐 터질 때가 됐는데? 아, 폭탄이 없어. 어, 렉 뭐야? 렉! <laughs> 누구 죽는 소리 나는데? 아, 너 뭐하냐! 아! 이 새끼 나 죽이려고! 아! 아이, 아, 씨. 계열받아. 아니, 왼쪽에 폭탄 있는데. 어, 로드마리 걸렸어요, 이번엔. 계열받네. 뭐, 스피드 육에 카운트 둘에 파워 둘. 얘도 히든 아닌가? 굉장히 좋은데요? 스탯, 스탯이? 이속업.
자꾸 똑같은 맵만 나와요.
일부러 똑같은 맵만 하고 있으니까요. 이속업, 이속업. 나이스. 빨라, 빨라. <laughs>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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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안 되나? 아, 이런 젠장. 에이, 이거 열심히 흔들면은 물풍선에서 탈출됐던 것 같은데, 그거는 아니었나? 아, 까비. 떼레데레덴 띵띵.